안녕하세요, 동물의 세계입니다. 100여 마리의 거대한 나일악어들과 이에 맞서는 100여 마리의 포악한 하마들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한편 다른 곳에서는 수십 마리의 사자떼와 수십 마리의 나일악어떼가 충돌해 큰 싸움이 벌어지기 직전인데요. 이 같은 싸움은 왜 일어났으며 이들의 싸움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잠비아의 사우스 루앙구와 국립공원 지역의 한 강가에서 한 마리의 하마 사체를 두고 수도 없이 많은 성체 악어들이 떼를 지어 둘러싸고 있습니다. 얼마 되지도 않는 먹이를 두고 무슨 대규모 잔치라도 벌어진 것처럼 나일악어들이 죄다 몰려온 이유는 뭘까요? 빽빽하게 모여있는 성체 나일악어들은 바글바글 몰려들어 죽은 하마의 사체를 먹고 있는데요. 이 하마가 죽은 원인은 탄저균에 의해 감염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에선지 반대편에서 한두 마리의 하마들이 모여 이를 불만스럽게 쳐다보고 있는데요. 죽은 하마의 가족들이 막내를 애도하기 위해 나온 걸까요? 하마들은 안타깝게 죽은 동료를 쳐다보고 있지만 악어들의 숫자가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길이가 50cm나 되는 거대한 이빨로 악어 한 마리쯤은 간식처럼 분질러 버릴 수 있는 하마들입니다. 평소 같으면 가볍게 밀고 들어가 사납게 으르렁대면 그만이겠지만 저토록 많은 악어들 사이로 뛰어드는 것은 두세 마리의 하마들에게도 위험한 일입니다. 나일 악어들은 원래대로라면 하마를 보기만 해도 꽁무니를 빼버렸겠지만 오늘은 숫자가 숫자인 만큼 전혀 다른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죽은 하마를 뜯어먹던 악어들은 자신들이 우세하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깨닫고 아예 전선을 형성시키며 하마들에게 당당히 맞서고 있습니다. 수컷 우두머리 악어는 무리 내에 존재하는 모든 악어들을 총출동시키고야 맙니다. 어느새 속속들이 지원부대가 도착했고 악어 쪽은 이미 100마리에 육박하는 엄청난 병력으로 세력을 키우게 됐는데요. 100여 마리의 하마떼와 100여 마리의 악어떼가 정면으로 대규모 전쟁을 벌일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이 닥쳤습니다. 이 장면들은 실제 헬기를 타고 이 지역을 지나던 전문가들에 의해 발견되었고 악어들과 하마들의 패싸움이 벌어지기 직전까지 갔는데요. 실제 패싸움은 벌어지지 않았고 하마군단은 악어군단과의 대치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 이들의 생각이 어땠는지 알 수는 없지만 왜 이렇게 되었는지 악어와 하마의 전투력 차이를 생각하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온다고 생각하는데요. 이후 상황에 대한 묘사가 부족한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황이 이토록 심각해지자 우두머리 수컷 악어의 동료들이 걱정스럽게 다그치는데요. 야야, 쟤들 아까는 얼마 없었는데 지금 진짜 많다. 야, 지금 실수하는 것 같은데. 야, 맞다 맞다. 이대로 붙으면 자들이고 우리고 절단 난다. 퍼뜩 잘못했다고 사과해라. 비슷한 숫자가 모인 만큼 악어들은 더 이상 하마들에게 수적 우세를 과시할 수도 없고 진짜로 맞붙었다간 박살이 나는 쪽은 오히려 악어 쪽일 겁니다. 나일 악어들은 몸길이가 거의 5m에 달할 만큼 거대하지만 이들도 몸무게가 1톤에서 2톤이나 나가며 두꺼운 가죽과 지방층을 가지고 있는 하마들에게 유효한 공격을 시도하기는 어렵습니다. 어설프게 하마의 가죽을 물고 찢으려 하다간 오히려 저들에게 밟히고 복부에는 거대한 송곳니가 뚫고 들어와 걸레짝이 되어버릴 테니까요. 몸길이가 6m에서 7m 정도 되는 전설급의 악어들이 지원군으로 나타나지 않는 이상 이 승부에서 패하는 쪽은 분명 악어들이 될 겁니다. 저기 하마들, 나 가만 생각을 해봤는데, 아, 뭐 임마! 그러니까 저희가 잘못 생각한 것 같습니다. 형님들 고정하시고 저희 저 하마 안 먹을게요. 까불지 않겠습니다.
야, 진작 그럴 것이지. 야, 나와 이것들아. 아직 떨떠름한 몇몇 악어들이 아쉬움에 발걸음을 떼지 못하고 있지만 오래 지나지 않아 모두 물러나고 말았는데요. 신경전에서 승리한 하마들은 막내를 떠나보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애도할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두 동물들은 바보가 아닌 만큼 아마도 한동안 이 같은 하마와 악어의 대규모 충돌은 벌어질 일이 없겠지요. 뜨거운 태양의 열기가 내려꽂히는 대낮의 아프리카, 먹이를 찾아 어슬렁거리던 두 마리의 암사자들이 운 좋게도 죽어있는 커다란 누의 사체를 발견합니다. 배가 고파 죽는 줄 알았던 두 암사자는 이를 발견하기가 무섭게 후다닥 달려와 살펴보는데요. 우선 동료들을 부르기 전에 주린 배를 먼저 채워야겠습니다. 암사자들은 맹수의 왕이라는 체면이고 뭐고 누가 뺏어갈까 허겁지겁 고기를 뜯어먹고 있는데요. 하지만 역시나 세상에는 공짜가 있을 리 없습니다. 이 누는 주변에 진을 치고 있는 수십 마리의 악어 중 하나가 사냥해 놓은 것이었죠. 4m가 넘어가는 이 수컷 나일악어는 사자들에게 불만을 잔뜩 드러내며 턱을 크게 벌리고 위협적인 행동을 하며 암사자들을 위협하는데요. 하지만 산전수전 다 겪은 이 암사자들은 무리 전체의 사자들이 굶고 있는 와중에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암사자들은 나일악어에게 물리지 않도록 치고 빠지며 한 마리가 주의를 끄는 동안 다른 한 마리가 고기를 뜯어먹는 방식으로 도둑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멀지 않은 곳에서 이를 지켜본 우두머리 수컷 악어는 이 모습을 보고 큰 몸집을 쿵쾅거리며 불이 나게 달려옵니다. 우두머리 수컷 악어는 당장이라도 사자들을 두동강 내버릴 듯한 기세로 사납게 턱을 흔들어댔고 두 암사자를 먹이로부터 멀찍이 떨어뜨려 놓고 있는데요. 그런데 정찰을 나온 또 다른 암사자들이 이 장면을 목격합니다. 5마리 정도의 암사자들이 달려와 합류하자 거대한 나일악어 두 마리는 전황이 불리해짐을 느낍니다. 곧이어 다른 암사자 무리들과 함께 커다란 세 마리의 숫사자들도 합류하자 우두머리 악어는 이대로는 먹잇감을 빼앗기고 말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곳 가까이에는 나일악어들의 서식지가 있으며 엄연히 이곳은 그들의 영역입니다. 머지않아 가까운 곳에서 20여 마리나 되는 악어들이 스멀스멀 기어오기 시작합니다. 20여 마리의 사자 가족과 20여 마리의 악어 조직이 하나의 먹잇감을 두고 대충돌을 일으키기 직전인데요. 여기저기 어흥거리는 사자들의 포효 소리와 악어들의 턱이 딱딱 부딪히는 소름 끼치는 소리가 공간을 가득 메웁니다. 우두머리 사자 한 마리가 악어 진영의 빈틈을 타 빠르게 뛰어들어오려 하지만 악어들이 재빠르게 이를 막아서며 다가서지 못하게 저지합니다. 반대쪽에서도 사자들이 악어의 빈틈을 노리려 애를 써보지만 재빠르게 돌아서며 반격하는 악어에게 오히려 물릴 뻔했습니다. 싸움이 길어지자 사자 무리와 악어 무리의 두 대표는 협상을 하기로 하는데요. 이대로 계속하다간 양쪽 다 줄 조상나겠어. 이쯤에서 협상하지. 우리가 저 고기 반을 떼줄 테니까 그것만 받고 돌아가슈. 그게 좋겠어. 각자 동등하게 딱 반반씩 나눠 가집시다. 사자들과 악어들은 각자 동등한 분량의 고기를 챙기고 다행히 크나큰 패싸움은 일어나지 않았는데요. 이 대화들은 실제 정보를 바탕으로 서로 무슨 대화를 주고받았을지 한번 생각해본 내용입니다. 실제로 사자와 악어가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을 순 없겠지만 상황이 상황인 만큼 당시 상황을 묘사해봤는데요. 전 세계에서 악어들과 가장 많이 충돌을 일으키는 것은 아마도 아프리카의 사자들일 겁니다. 사자와 나일 악어들은 서로가 서로의 먹이를 빼앗는 경우도 많으며 같은 먹이를 두고 서로 경쟁하거나 싸우는 일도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물가에서는 악어들이 유리하고 육상에서는 사자들이 유리하죠.
하지만 어딜 가나 사고뭉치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사자들 중에서도 대담한 녀석들은 물가에서까지 악어의 먹이를 뺏는데 주저하지 않는데요. 악어들 중에서도 4m를 넘어가는 거대한 녀석들은 육지에서 사자들이 먹이를 먹고 있는데도 가까이 다가오더니 사자들이 견제를 하든 말든 아랑곳하지 않고 먹이를 뺏어 먹기도 합니다. 악어들은 변온동물인 만큼 격렬하게 움직이며 큰 힘을 쓰고 난 후에 젖산 조절을 위한 휴식이 필수입니다. 영리한 사자들은 이 점을 알고 있으며 이때를 노려 악어의 먹잇감을 빼앗아 가기도 하는데요. 반대로 덩치 큰 악어가 대놓고 끈질기게 달려들면 크고 강력한 숫사자들마저도 어찌할 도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포기하고 사이좋게 먹이를 나눠 먹기도 합니다. 싸움이 심해질 때는 악어와 사자가 서로 공격해 잡아먹기도 하죠. 불리해지면 엄마한테 이를 거라든가 힘센 형님들을 불러오겠다고 하는 것은 사람뿐인 줄 알았는데 동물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것을 똑같이 느끼고 생각하는 것을 똑같이 생각하는 것을 보면 야생의 맹수들도 한층 더 친근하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무리와 무리의 싸움에서 패싸움이 일어나는 것이 흔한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같은 공간, 같은 지역에 서식하고 있는 하마와 악어, 그리고 사자와 악어들은 끊임없이 서로 싸우며 지낼 텐데 인간 사회에서 우리도 같은 공간에 있으면 부딪히는 일이 많은데 동물이라고 다를 바 있을까요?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우리 사회에서 필요할 것이며 그 안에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살아갈 수 있다면 더욱 베스트일 것 같은데 야생은 역시 적자생존, 약육강식의 삶이니 알아서 서로 간의 균형을 잘 지키며 공존하기를 바라봅니다. 동물의 세계였습니다.